저 왜, 왜 저래?
내가 끼어들 것 같아.
어?
얘들 다 끼어들어. 내가 바짝 갈게. 천천히 찍어. 기회를 줄게 내가. 다 끼어들잖아.
아니. 이게 좀 확대가 안 되냐.
나 기사님 좁으면 되지. 지금 뭐가 문제가 있어.
심각한데, 저. 차가 가재걸음이야. 안 되네. 음, 저러고 가고 있어. 스톱해야지. 야, 뒤에 빠, 빠지는 거 아니야?
빠지면 죽지. 나 도망가야지 나도. 다 찍었냐?
어. 가고 있어.
응?
가고, 옆으로 가라고.
내 옆으로 가. 아니 차가 많이 온디?
음.
<laughs> 진짜.
왜매.
계속 찍어. 내가 빠져나가야 되니까.
운행을 정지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그 정도면?
야, 축이, 축이 틀어졌는데?